안녕하세요. 30대 여성입니다. 아이는 없어요. 남편하고 저하고 나이 차이가 많이 나기도 하고 둘 다 아이를 안 좋아해서 아이는 갖지 않기로 했거든요. 그런데 이런 저희의 결정이 신우에게 이상한 착각을 하게 만든 것 같네요. 남편과 저는 동호회 활동을 하면서 만났습니다. 동호회 활동을 하게 된 계기는 제가 새로운 곳으로 이사를 했기 때문이었어요. 근 10년 가까이 다니던 회사를 떠나 새로운 직장으로 이직을 했습니다. 회사 자체만 놓고 보면 더 좋은 곳으로 가는 상황이었지만 사는 곳에서 1시간은 더 멀어지게 되었기에 이사를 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솔직히 새로운 동네로 이사를 올 때만 해도 큰 걱정은 없었고요. 하지만 사는 터전을 바꾼다는 게 생각보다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일이더군요. 게다가 새로 이직한 직장은 5시 퇴근에 야근도 없었습니다. 그렇다 보니 퇴근 이후 시간을 어떻게 하면 잘 쓸 수 있을지 고민이 되더라고요. 어떻게 하면 새로운 동네에 적응도 하면서 도움이 되는 취미를 가질 수 있을까? 그런 고민을 하다 찾게 된 것이 독서동호회 활동이었네요. 그리고 그 모임에 남편도 가입되어 있었고요. 동호회 회원수가 많다고 해도 모이다 보면 맨날 나오는 사람만 나옵니다. 심심했던 저는 매주 얼굴을 비추게 되었고 남편도 꽤나 꾸준히 나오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다 하루는 남편과 저 둘만 모이는 상황이 생겼습니다. 자연스레 독서보다는 대화를 많이 나누게 되었는데 7살이란 나이 차이에 비해 생각보다 말도 잘 통하고 서로의 직장도 멀지 않더라고요. 그날을 계기로 저희는 급속도로 가까워졌고 금세 연인 사이로 발전했습니다. 바보같이 들릴지도 모르지만 전 저와 남편이 운명이라고 믿었네요. 남편의 존재는 외로운 타지 생활에서 큰 위안이 되었습니다. 집안에서 가장 역할을 하며 무거운 짐을 지고 사는 기분이었는데 남편과 있을 때만큼은 그 짐을 내려놓을 수 있었거든요. 저에게는 불행한 가정사가 있었습니다. 제가 고등학생이 되던 해에 부모님께서 이혼을 하셨거든요. 두 분 중 어느 분이 더 큰 실수를 하셨는지는 모르지만 두 분 다 잘하신 것도 없습니다. 아버지는 가장으로서의 역할에 소홀하셨고 어머니는 엄마로서의 역할에 소홀하셨으니까요. 만약 두 분 중 한 분이라도 저희 남매를 진심으로 사랑하고 미안한 마음을 느꼈었다면 저희한테 이런 어려운 시절을 겪게 하진 않으셨을 테지요. 두 분이 이혼하시고 한 4년 동안은 어머니랑 살았습니다. 살았다고 쓰긴 했지만 솔직히 어머니 얼굴을 본 건 며칠 되지도 않는 것 같아요. 당시 어머니에게는 만나는 남자분이 계셨고 대부분의 시간을 그 집에서 보내시는 눈치였으니까요.
참고로 제 남동생은 저보다 10살이 어립니다. 그러니까 당시 제 나이는 17, 동생은 7살이었어요. 그 어느 때보다 어머니의 손길이 필요한 나이였는데 어머니는 철저하게 동생을 외면하셨지요. 저는 어머니가 저한테 소홀하셨다는 사실보다 동생을 그렇게 방치하셨다는 게 더 미웠고, 그래서 지금도 어머니의 소식을 모릅니다. 알고 싶지도 않고 궁금하지도 않네요. 어쩌면 이런 기억 때문에 제가 아이를 갖기가 싫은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이후로 저는 남동생의 보호자로서 사는 순간이 많아져 갔습니다. 비록 아무리 제가 노력해도 어머니의 빈자리를 채울 수는 없었지만요. 그래도 다행이었던 건 운 좋게도 저는 20살이 되면서 바로 사회생활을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그나마 좋았던 성적 때문인지 단순히 운이 좋아서였는지는 모르겠지만 모 중견기업에 고졸특채로 들어갈 수 있었거든요. 그렇게 사회생활을 시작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저는 남동생을 데리고 어머니 집에서 나왔습니다. 경제적으로 약간이나마 숨통이 트이자마자 제가 한 일은 동생을 학원에 보내는 일이었어요. 동시에 저도 나름대로 숨구멍을 찾기 위해 조금씩 노력했어요. 일주일에 하루 이틀이긴 했지만 친구와 지인들을 만나 맥주도 한잔하고 가끔 영화 보고 짧은 시간이었지만 연애도 해보고 그러다 보니 솔직히 말해서 동생에게 예전처럼 신경 써주지 못하는 시간도 간혹 생기더라고요. 돌이켜 생각해보면 저도 나름대로 살려고 발악을 하던 시기였고 남동생도 나름대로 사춘기를 이겨내느라 고생을 많이 했던 시간이었네요. 남편은 이미 결혼 전에 이런 제 상황을 다 알고 있었습니다. 사귄 지 얼마 되지 않았을 때 제가 그냥 전부 다 털어놓았거든요. 솔직히 전에 만나던 사람에게는 이런 이야기를 하지 않았었어요. 굳이 제 약점을 드러낼 필요가 없다고 생각했으니까요. 그리고 나중에 제 사연을 알게 된 그 남자는 제가 자기를 고의적으로 속였다며 길길이 날뛰더군요. 과장 조금 보태서 아주 개거품을 물었습니다. 사기연애라나 뭐라나. 그래서 지금 남편에게는 허심탄회하게 다 말해버렸네요. 다행히 남편은 크게 개의치 않는 눈치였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힘들었겠네, 그래도 잘 컸네, 그런 어설픈 동정도 없었습니다. 그런 동정을 받는 건 언제 받아도 익숙해지지가 않더라고요. 하는 사람들이야 진심이라고 했지만 겪어보지도 않은 사람들이 뭘 알겠어요? 그런데 남편은 딱히 더 물어보지도 않고 말을 덧붙이지도 않고 그 점이 참 좋았네요. 지금 생각해보면 아마 그때부터 결혼을 한다면 남편과 해야겠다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믿을 만한 사람이라고 생각했어요. 또 남편 역시 아이를 원하지 않는다는 점도 마음에 들었지요.
그렇게 남편과 사귄 지 1년 만에 결혼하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제 나름대로 직장 생활하면서 모아둔 돈이 있었기에 맨몸으로 시집가야 할 상황은 아니었고요. 문제는 시댁에서는 제 가정환경을 정확히 알지 못했습니다. 핑계 같지만 남편이 말하지 말자고 하더라고요. 자기는 자기 부모님을 믿지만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라며 말을 아끼는 그에게 구태여 말하자고 우기고 싶지 않았어요. 깨름직하긴 했지만 제가 남편하고 결혼하는 거지 시부모님하고 하는 건 아니잖아요. 솔직히 변명이지요. 저도 시부모님이 반대하실까봐 두려웠습니다. 결국 친정부모님 자리에 돈 주고 고용한 두 어른을 모시고 상견례도 하고 식도 올렸습니다. 이건 제가 100번 잘못한 일이고 지금도 시부모님께 정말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결혼식을 올리고 큰 산을 넘었다 생각했어요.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모든 것들이 들통나고 말았습니다. 남편에게는 4살 많은 신우가 있었는데 오지랖이 얼마나 넓은지 별명도 오통령, 오지랖 대통령이었거든요. 이 신우가 제 뒷조사를 했더라고요. 고졸인 거야 이미 시댁에서도 알고 있었는데 신우는 고졸이 어떻게 중견기업을 들어가냐면서 자기 나름대로 진실을 파헤친다고 여기저기 들쑤시고 다닌 모양이었습니다. 그리고선 기어이 저희 부모님이 이혼을 했고 지금은 부모님과 연도 끊고 지낸다는 사실을 알아내서는 마치 무슨 대기업의 비리를 폭로하는 정의의 사도마냥 시부모님을 앉혀놓고 까발렸습니다. 하필이면 그날은 시어머니의 생신이기도 해서 저도 그 자리에 있었고요. 신우의 폭탄 발언에 온몸이 후덜덜덜 떨리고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어머님 아버님이 어떤 생각을 하실지 너무 걱정이 돼서 감히 고개를 들 수가 없었네요. 하지만 제 생각과는 달리 어머님께서는 감사하게도 이제 우리 식구가 되었으니 그런 건 중요하지 않다고 딱 잘라 말해주셨습니다. 게다가 신우에게 말 조심, 행동 조심하라고 오히려 신우를 나무라셨어요. 뿐만 아니라 저에게는 너도 마음고생이 많았겠다며 이제는 그런 거 신경 쓰지 말고 어깨 펴고 살라 말씀하셨습니다. 그제서야 신우도 더는 찍소리도 못하더군요. 지금도 그날을 생각하면 감사한 마음뿐이네요. 그 후로 저희 부부와 시부모님의 사이는 나날이 돈독해졌습니다. 신우 덕분에 모든 것이 드러나니 저를 포장할 필요도 과장할 이유도 없었으니까요. 시부모님을 친부모님이라 생각하며 진심을 다해 따랐습니다. 남편과 상의 끝에 매달 시부모님께 용돈도 50만 원씩 드렸고요. 이런 제 모습을 보고 동생도 제가 좋은 집으로 시집을 간 것 같다며 기뻐하더군요.
하지만 저는 제 나름대로 동생에게 미안한 마음이었어요. 이제 갓 20살 넘은 애를 혼자 살라고 내버려둔 것 같아 죄책감도 들었고, 동시에 어떻게든 혼자 살아보겠다고 아둥바둥하는 동생의 모습이 안쓰러웠고, 저도 그 과정을 겪어봤으니 어떻게든 동생에게 도움을 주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남동생은 절대 자기를 도와주지 말라며 제 손길을 거부하더군요. 괜히 누나 오해 산다고 자기는 저에게 짐이 되기 싫다면서요. 동생이 어려서부터 부모 없이 저랑 둘이 지내서인지 철이 빨리 들었거든요. 남편도 그런 사정을 알았기에 이따금씩 제가 알게 모르게 동생에게 용돈도 챙겨주고 밥도 사주고 부모복은 없어도 내가 형제복, 남편복은 있구나 싶었네요. 제가 결혼하고 1년쯤 지났을 무렵 동생은 군대를 갔습니다. 사실 저는 남동생을 어떻게든 대학에 가게 하고 싶었지만 동생이 학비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눈치였어요. 마음 같아선 제가 학비를 다 내주고 싶었지만 현실적으로 그건 어려운 이야기였기에 대학에 가라 강요할 수도 없었지요. 이후로 1년 8개월 만에 전역한 남동생은 충격적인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전역을 한 달 남겨두고 저에게 말없이 휴가를 나왔었더군요. 그리고는 공무원 시험을 쳤답니다. 군대에서 짬짬이 공부를 했기에 자기 실력이나 확인해볼까 싶어 응시했다네요. 괜히 저한테 이야기하면 제가 자기보다 더 떨게 뻔해서 비밀로 했다고요. 그런데 그렇게 시험 삼아 본 시험을 떡하니 붙었다며 동생이 씩 웃어 보이는데 정말 너무너무 자랑스러웠습니다. 남동생이 군대에 있는 동안 종종 면회도 갔었고 휴가를 나왔을 땐 밥도 몇 번을 같이 먹고 동생에 대해서는 모르는 게 없다고 생각했는데 그런 꿍꿍이가 있었다는 건 조금도 눈치채지 못했었네요. 그런 동생을 보며 이번만큼은 동생에게 도움을 꼭 주고 싶었습니다. 전역 이후로 당장은 저희 집에 머물고 있는 상황이었고 남편도 원하면 같이 살자고 했지만 동생은 한사코 이를 거부했어요. 신세지기도 싫다 했고 어차피 동생이 다니게 된 직장과 저희 집이 왕복 3시간이 넘게 걸릴 만큼 멀기도 했네요. 이제 곧 출근한다는 기쁨도 잠시 동생의 얼굴이 하루가 다르게 어두워져 갔습니다. 저에게 터놓고 말은 못하는 눈치였지만 전전긍긍하는 게 다 보이더라고요. 그런 동생을 보며 이번만큼은 동생에게 도움을 꼭 주고 싶었습니다. 제가 그래도 수입이 나쁘지 않았고 그간 시댁에 꾸준히 용돈을 드리고 있었던 것에 반해 친정에는 따로 용돈을 드린 일이 없었으니 이번만큼은 동생에게 도움을 줘도 괜찮겠다 싶었고요. 그렇다고 제 마음대로 혼자 결정할 수는 없었으니까 남편에게 이야기를 했어요. 남편 돈은 손대지 않고 제 적금으로 동생 보증금 정도는 도와주고 싶다고요. 남편도 시원스레 그거 좋은 생각이라며 제 의견에 동의해 주었습니다.
서울이라면 어림없었겠지만 다행히 서울이 아니었던지라 보증금 3천에 월세 40에 빌라 월세를 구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고맙게도 남편은 이 모든 상황을 이해해줬을 뿐만 아니라 기뻐해주기까지 했어요. 남동생도 저와 남편에게 정말 고맙다며 어떻게든 이 보증금은 꼭 갚겠다고 그러던걸요. 이후로 남편은 시부모님과 신우가 있는 자리에서 제 남동생이 군대에서 공무원 준비를 한 거며 합격까지 했다는 이야기를 마치 직접 보기라도 한 듯이 장황하게 설명을 하는데 어찌나 재미있고 뿌듯하던지요. 하지만 그쯤에서 멈췄으면 좋았을 텐데 남편은 그런 처남에게 제가 월세 보증금을 해줬다는 이야기까지 늘어놓았습니다. 솔직히 듣는 순간 아차 싶었지만 의외로 시부모님이나 신우 둘 다 별 반응이 없었습니다. 마음 한구석이 찝찝했지만 이미 엎질러진 물이었지요. 그리고 얼마 전에 있었던 일입니다. 신우에게서 전화가 왔어요. 결혼 초에 신우가 제 뒷조사를 했던 일 때문에 솔직히 지금도 신우와 제 사이는 껄끄러운 편입니다. 괜히 신우한테 약점 잡히는 거 아닌가 싶어서 저도 모르게 말 한마디 한마디가 조심스러워졌고 그러다 보니 같이 있으면 왠지 불편하고 그렇더라고요. 원래 신우랑 올케가 친해지기 힘든 사이라잖아요. 그런 신우에게서 전화가 먼저 걸려왔을 땐 저도 나름대로 놀라기도 했고 직감적으로 좋은 내용은 아니겠거니 싶었습니다. 옆에 있던 남편에게 전화기를 넘기며 대신 통화해달라니까 그럼 신우가 저를 얼마나 얕잡아 보겠냐며 그냥 받으랍니다. 여차하면 자기가 나서겠다고요. 그렇게 신우와 스피커폰으로 남편도 잘 들리도록 설정하고 통화를 하게 되었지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신우가 저한테 섭섭하다 했습니다. 동생한테는 그렇게 퍼주면서 시조카 생각은 안 나더냐고요. 처음에는 그게 무슨 소린가 했어요. 일찍이 결혼한 신우에게는 제 남동생과 한 살 터울의 딸아이가 있거든요. 솔직히 신우랑 저랑 사이도 안 좋고 하다 보니 명절이나 돼야 얼굴을 볼까 싶을 만큼 대면대면한 사이입니다. 그런데 그 조카 아이를 들먹이면서 자기 조카가 대학 들어갈 때는 겨우 용돈만 주고 땡치더니 동생은 보증금을 해줬냐면서 서운하다는 거예요. 아무리 시조카래도 제 친동생하고 비할 바가 되나요? 제가 외숙모로서 용돈이면 충분하지 뭘 더 해주냐고 물어봤습니다. 기분이 나빴지만 최대한 웃으며 부드럽게 물어봤어요. 그러자 신우한다는 말이 가관이었습니다. 어차피 저희는 아이도 안 낳을 건데 그러면 결국 나이 들어서 자기 딸한테 의지하고 살게 되지 않겠냐입니다. 나중에 자기 딸한테 그래도 아쉬운 소리라도 하려면 지금부터 잘해야 되는 거 아니냐며 자기 딸이 다음 학기 즈음에서 교환학생으로 미국에 가고 싶어 하는데 돈 좀 보태달라더군요. 어처구니가 없어서 얼마를 말씀하시는 거냐니까 제 동생 해준 보증금만큼 달랍니다. 제가 어이가 없어서 못 들은 걸로 하겠다 했습니다.
그러자 신우가 잠깐만 기다리라더니 어머님을 바꿔주더라고요. 순간 너무 당황스러웠습니다. 남편도 옆에서 화가 많이 난 눈치였어요. 그런데 어머님 목소리가 나오니 남편 눈이 동그래지더라고요. 어머님께서도 저한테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면서 서운하시답니다. 온 가족이 제 어두운 과거와 거짓말을 덮어주었는데 어떻게 너는 네 핏줄인 사람하고 아닌 사람으로 선을 긋냐고요. 동생하고 조카하고 나이대도 비슷한데 동생 어려운 건 신경 쓰이고 조카는 생각도 안 나더랍니다. 솔직히 신우가 돈 달라 소리했을 때는 진짜 개념 없네라고 생각만 했지 속이 상하거나 마음이 아프진 않았거든요. 그런데 생각지도 못하게 어머님이 조카를 챙기시면서 저를 나쁜 사람으로 만드시니 뭐라고 표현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도 어머님만큼은 저를 이해해주시고 진심으로 품어주시는 거라 생각했는데 배신감도 느껴지고 그런 제 마음은 아랑곳하지 않으시고 어머님께서는 제가 솔직히 예단이라고 해온 것 중에 뭐 변변한 거나 있었냐면서 이참에 시조카한테 한번 인심 크게 쓰고 다 묻고 가잡니다. 진정한 가족으로 거듭나면 저도 좋고 당신들도 좋고 다 좋아질 거라면서요. 왜인지 눈물이 자꾸 나오려고 하는 걸 억지로 누르면서 어머님께 어머님이 저를 그렇게 생각하고 계신지 몰랐다 했습니다. 그리고 아무리 그렇게 말씀하셔도 저는 시조카한테 그 큰 돈은 못 준다고 했습니다. 이번에 주면 두 번, 세 번도 끊임없이 달라고 하실 게 눈에 뻔하다고요. 그 밖에도 하고 싶은 말은 많았지만 제가 왜 변명하듯이 설명을 해야 하는지도 이해가 안 돼서 포기해버렸습니다. 제가 더 이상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으니 신우랑 시어머니 둘 다 지금 당신들 무시하는 거냐면서 안 되겠다고 제 남편한테 제가 어떤 애인지 당장이라도 말해줘야겠답니다. 하지만 이미 옆에서 다 듣고 있던 남편이 지금 둘이 뭐 하는 거냐고 조용히 따지더라고요. 생각지도 못한 남편 목소리가 들려서인지 갑자기 두 사람 다 조용해졌습니다. 얼마간의 침묵이 흐른 뒤 어머님께서는 남편에게 이 배알도 없는 녀석이라면서 집사람 단속도 못하냐고 걔가 번 돈도 네 돈이나 마찬가지인데 그걸 왜 남한테 퍼주게 내버려두냐입니다. 이쯤 되니까 남편이나 저나 화를 참지 못했어요. 남편은 어머님께 정말 실망이라면서 이렇게 경우 없으신 분인지도 모르고 자랑스러워했다며 다시는 보지 말자고 소리를 지르더라고요. 그러자 어머님께선 너랑 나랑 왜 싸우냐고 네 마누라가 문젠데라며 가서 보증금 찾아다 네 조카부터 챙기랍니다. 너는 어째 팔이 바깥으로 굽냐면서 신우는 신우대로 빽빽거리고 결국 화가 난 남편이 휴대폰을 집어던지면서 통화가 끝났습니다.
남편은 자기 머리를 쥐어뜯으면서 저에게 정말 미안하답니다. 이런 사람들일 거라곤 상상도 못했다며 그전에도 저를 괴롭힌 적이 있냐고 자기가 정말 미안하다며 사과를 하더라고요. 이해해 달라 소리도 안 할 거고 이제 어머님이건 신우건 안 보고 살아도 그만이니까 우리 둘이서만 잘 살잡니다. 제가 그래도 당신 어머니고 누나인데? 그러자 남편은 신경 쓰지 말랍니다. 자기가 그동안 눈이 멀었던 것 같다면서 이제 정말 저만 지켜주겠다나요. 남편의 진심 어린 말들에 저는 결국 남편을 믿어보기로 했습니다. 이후로 시댁에 보내던 용돈을 끊었습니다. 그 외에도 저희가 보험이라던가 공과금을 내드리던 게 좀 있었는데 그런 것도 전부 다 끊었어요. 한두 달쯤 지났을까 어머님께서 아무리 그래도 자식된 도리는 하고 살라며 지금 뭐 하는 짓이냐고 또 연락을 해오셨는데 남편이 소리를 지르더라고요. 자식된 도리가 돈 내주는 거냐고, 그러면 안 한다고 어머니랑 단돈 10원짜리 하나도 주고받기 싫다면서 아주 질색팔색을 하던걸요. 지금 이 사연을 쓰면서도 마음이 편한 것만은 아닙니다. 그래도 사랑하는 남편이 제 옆을 든든히 지켜주고 있으니 슬프지만은 않네요. 언젠가 다시 어머님과 신우를 웃으며 볼 날이 올까요? 잘 모르겠어요. 한 가지 확실한 건 이 매듭은 제가 풀 수는 없을 것 같다는 거지요. 시간에 맡겨볼까 봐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